안녕하세요. 영등포구청에서 연기 아카데미 운영하면서 배우 겸 감독 일을 하고 있는 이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말씀으로 미디어, 여기에 오신 분들 굉장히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오셨을 거예요. 어그린티비, 제 개인 채널을 통해서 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크리스찬으로서 열심히 말씀이나 찬양 찾으시다가 여기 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여기에 오신 데는요, 정말 명확한 단 한 가지의 이유가 있죠. 하나님을 더 누리고 싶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마음껏 누리고 싶어서 오신 분들이 모두 모이셨습니다. 말씀으로 미디어는요, 크리스천들의 영적 충전소, 영적 놀이터, 모든 기준은 성경이에요. 전문적인 이런 부분들은 저희 목사님 통해서 여러분들 듣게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으로 미디어 영상에는요, 전체적으로 저 외에 중요한 파트를 담당하고 있으신 두 분을 제가 각자 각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은 누굴까요? 한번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아린입니다. 아, 여기서는 이아린 삼 호가 될 텐데 제가 말씀드린 <laughs> 또 한 분의 등장인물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어색해하죠? 네. 네, 저희 남편이면서 목사님, 그리고 저희가 결혼 육 년 차 되는 부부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고요. 구상한 계기가 뭐였냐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가, 그러니까 저희 부부가 이제 토크쇼를 보고 연락을 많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그게 워낙 신혼초, 좀 저희가 한 일 년, 이 년 이후에도 저희가 토크쇼를 나갔는데 그것을 보고 결혼에 대한 환상을 많이 품게 됐어요.
음,
결혼하고 싶어요라는 저희가 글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살아보면서 이제 육 년 차 되면서 결혼은 현실인데 우리가 너무 알콩달콩한 것만 보여줘서 결혼에 대한 환상만 심어주지 말고 이런 실제적으로 왜 결혼한 커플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음.
뭐 그냥 우리 에피소드를 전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뭐 우리의 어떤 살아왔던 과정 속에서 사실은 그런 건 누구나 이제 겪을 만한 내용들이잖아요.
예. 네네네.
근데 그거를 어떻게 이제 우리가 잘 이겨냈는지를 설명하면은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맞아요.
음,
어떻게 보면 일반 저희 토크쇼나 방송에 나오지 않은 찐 리얼 토크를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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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그렇게 돼서 연애를 꿈꾸고 결혼을 꿈꾸고 뭐 결혼을 준비하는 이런 가정들에게, 커플들에게 정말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의 오히려 부족함을 더 드러내서 얼마나 우리가 죄인인지, <laughs> 죄인이 살아갈 때 이것이 환상만으로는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음, 음,
그러나 결혼은 너무 좋은 것이다 라는 것을.
그쵸. 결혼은 하나님이 정하신 거죠.
네.
그리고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뜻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이 분명히 있으니 사실은 결혼은 믿음이 필요해요.
음.
그냥 어떤 처음에 막 그냥 사랑해서 감정만 가지고 막 그렇게 시작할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이 정하셨다, 이 결혼을, 그리고 이 결혼 가운데 하나님 뜻하신 바가 있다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부부가 함께 그 믿음의 어떤 여정, 믿음의 싸움, 이런 시간들로 이제 헤쳐나가야 하는 거죠.
결혼은 믿음이 필요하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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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혼이 처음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것 자체를 우리가 배울 수도 있고 또 배워야 하고 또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한 몸 되어 살아가는, 특별히 결혼, 이 부부관계는 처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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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리고 어찌 보면 누군가와 이렇게 깊은 사귐, 이렇게 깊은 하나 되면 사실은 이거는 결혼은 또 다른 거죠.
음. 음.
중요한 것은 이제 결혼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요.
음.
또 우리 자신에 대해서 죄인됨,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를 인정하고 또 고백하고 회개하고 구원받은 자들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죄인인 우리가 한 몸 되어 살아간다라는 것에 대한 것을 생각할 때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기본이다.
음.
그러니까
저희도 사실 많은 커플들을 저희가 좀 상담을 해보기도 하고 사연을 좀 들어보기도 하고 이러면 너무 치열한 거죠.
음,
그들의 일상이 너무 너무 힘든 거죠.
그쵸, 그쵸. 어렵죠, 어려워. 막.
우리가 싸움의 백 퍼센트 중에 한 삼십 퍼센트는 좀 서로 말을 좀 저희도 안 해요. 그죠?
그쵸. 그때는 이제 말하기가 좀 어렵죠.
저희도 말을 안 하고. 예, 그때 차라리 말 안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마음에 너무 독한 것들이 나와서 서로를 아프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차라리 말 안 하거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혹은 나머지는 사실은 저희는 사실은 제가 좀 드러내고 싶었던 건 뭐냐면 여보의 이런 좀 온유함?
음,
여보가 전체적으로 제가 막 화가 나서 막 얘기를 하면 여보, 우리가 좋게 말해서 풀 수 있고 항상 좋을 때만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려울 때 좋게 말해서 푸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잘 이끌어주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처럼.
우리 아내 같은 경우는 정말 순수해요.
응. 응.
그리고 착하고, 그리고 되게 사랑에 대한 걸 생각할 때 핵심은 기쁨이잖아요.
에, 맞아요.
그러니까 사랑하며 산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고 믿음으로 산다라는 그 신자들의 삶의 가장 핵심 되는 게 기쁨.
음, 기쁨.
예, 그 기쁨이 넘쳐서 그 넘치는 기쁨으로 힘을 얻어서 이제 우리가 어려움도 극복해 나아가며 진짜 고난이라고 할 만한 큰 어려움 속에서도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것은 우리 가운데 기쁨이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저는 아내를 통해서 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기쁨을 되게 실제적으로 많이 체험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진짜 아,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 이렇게 기쁘고 행복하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아내의 삶을 통해서 또 보았고, 또 그렇게 기쁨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 또 실제로 그냥 자꾸 이렇게 어렵다고 우울하다고 거기에 그냥 끌려가면 안 되겠다.
음. 음. 네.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다시 기쁨을 회복하려고 하는 것을 애쓰고 거기에 이제 마음을 두면서 열심히 해나가는 이런 좋은 모습들, 아, 이게 신자들에게 있어서 너무 중요하다, 꼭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이제 아내의 이 삶을 통해서, 저는 아내를 아주 가까이서 보잖아요.
음. 음. 음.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이제 많이 보고, 이제 진짜 이게 아내에게 있는 이 기쁨이 아내한테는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기뻐요. 그분으로 인해 기쁘고 당신으로 인해 기뻐요.
아멘. 아, 맞아요.
네.
하나님의 기쁨, 또 기쁨으로 나누어질 때 함께 서로 할 때 더 기쁨이 더 배가 되죠.
어. 오. 어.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야, 걔네 커플은 그런데 너도 좀 그렇게 해봐는 안 되는 거죠.
안 되죠.
그거는 안 되고, 아, 그 뭐 목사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하니까 나도 아내한테 한번 이렇게 해볼까?
음,
사모님도 그렇게 남편한테 하신다고 하시니까 나도 남편한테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까?
음, 음,
그렇게 돼서 좀 많은 가정들이 어, 우리와 함께 늘 좀 위기를 이겨내고 더 힘내서 살아가는 이런 부분들을 좀 저희가 다루고 싶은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은 안 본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사실 다 보고 계신 거잖아요.
그쵸. 하, 그러니까 그런 의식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누구 앞에 서 있으면 되게 조심하잖아요.
예, 아, 예, 맞아요.
그리고 특별히 어른들, 뭐 예를 들어 우리의 부모님들이라고 하면 그 앞에서 막 부부가 아무리 감정이 상해도 막, 막 누르고 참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실 우리 부부의 연합도 하나님 안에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이니까 일단은 진짜 이 부부가 하나님을 의식하는 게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해도 막 누르죠. 예, 예. 음, 음. 그러니까요. 아. 아, 그리고 선을 넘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있다는 인식을 하면 선을 넘지 않는다는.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예.
너무 감정에 치우쳐서 이렇게 넘어야 되지 말아야 할 선을 넘는 일들이 이제 많이, 그러니까 하나됨을 지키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됨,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들을 이 지켜가는 거예요.
네.
왜 지켜야 되냐면 지키지 않으면은 그런 것들이 하나됨을 잃어버리고 또 그로 인해 겪게 될 어려움들이 발생되니까 일단 지켜야 된다라는 것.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하나 되기 위해 힘써 나아가는 것이 부부가 정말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야 될 마음의 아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럼 목사님, 이게 평소에도 여보가 많이 말씀해 주시는 교회가 하나 되기를 힘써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부관계가 이제 교회로도 연결이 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깊은 친밀감, 이게 이제 교, 아, 알겠어요.
아, 어, 여기까지. 이후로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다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아, 처음이라 약간 좀 어색하긴 했는데 앞으로 더 좋아지겠죠?
네. <laughs> 네.
<laughs> 남편.
진짜 남편과 아내로서.
음, 맞아요. 크리스찬 남편.
예, 크리스천 부부 리얼한 일상들을 보면서, 아, 다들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음,
우리가 좀 일찍 결혼한 건 아니에요?
저희 좀 늦게 했죠.
그쵸?
저도 많이 늦게 했죠.
그러나 우리가 항상 했었던 거는 결혼은 언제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네, 누구랑 하느냐가 중요하다.
누구랑 하는 게 중요한 거죠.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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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거는 저희가 변함이 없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육아가 되면 이제 그 부분도 같이 다룰 수 있는데, 아직은 일단은 결혼과 연애 위주로 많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음, 음, 요 정도. 그쵸. 음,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도 결혼한다 그랬을 때 주변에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아, 살아봐라.
<laughs>
그리고 좀 살아본다고 하면, 아, 애 낳아봐.
맞아요.
애 낳아본다 그러면은 뭐, 아니, 애 학교 가봐 뭐 계속 이렇게 되는데,
뭐 애 학교 가봐. <laughs> 이제 뭐, 뭐 이렇게 계속 계속 뭐 끝든가 계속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리얼하게 계속 이렇게 담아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들을 부부 가운데 주셨어요. 이게 진짜 이게 믿음인 거고, 실제로 그것들이 어떻게 이제 발현된 실, 우리 실제에 어떻게 나타나는지도 이게 여기서 이제 되게 나누어지면서 그것들을 더 믿게 되고 더 믿음으로 이제 순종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계기를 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아멘. 음.
부부 토크의 가장 핵심이 좀 될 것 같아요.
네, 여보.
음,
그리고 우리가 일상을 더 잘 지켜나가요.
음, 맞아요.
예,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하면 또 이제 막 이제 막 방해하는, 못하게 하려고 이제 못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방해하는 사단 마귀가, 예, 어떻게든 우리를 깨려고 많이 할 텐데, 그럴수록 우리는 더 하나 돼서 마음을 모으고, 그리고 뭐 어차피 우리에는 명예는 없으니까 어, 주님 한 분만의 명예를 우리가 세우기 위해 더 주님을 높이기 위해서 더 우리가 고군분투하는 부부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주님을 높이기 위해서라면. 음, 음. 좋습니다.
제 남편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가장 그 일상을 보고 도전이 되는 분이세요. 그분이 이제 제 남편입니다. 좀 저희가 티격태격하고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전할 수 있다면 우리의 부족함 또한 도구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기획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인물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과연 누굴까요? 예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회 언니, 교회 동생 역할에서 교회 동생 역할을 맡으실 우리 동아 배우님 오셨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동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고민이, 특히 이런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은 어떤 고민이 있을까요?
아, 이십, 삼십 대 청년분들, 어, 인간관계라던가 그런 뭐 재정 문제라던가 취업, 또 한창 저희 나이대가 취업을 고민하고 있는 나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어떤 게 하나님 뜻인가요?
음. 네. 네네네. 음.
막 이렇게 생각하는 크리스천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길을 가는 게 하나님 뜻인가요? 이 길을 가는 게 하나님 뜻인가요?
맞아요.
이런 고민들, 그리고 또 연애가 또 빠질 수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어, 하나님 제가 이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네.
뭐 이런 등등 이런 고민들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지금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음, 저는 올해 스물여섯 살입니다.
스물여섯 살.
네. <laughs>
스물여섯 살인데 스물여섯 살은 좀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나요?
음, 지금 제가 하는 고민은 어, 사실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됐어요.
네.
저도 예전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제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음.
아니면은 하나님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나면 좋을까요?
어.
이런 등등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지금 사모님께서 <laughs> 계시는 더누림 교회에 다니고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고민의 그런 포인트 가치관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오.
제가 목사님께 말씀을 배우다 보니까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저의 관점에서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시선으로 바라보게끔 제가 말씀을 배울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어, 제가 지금 하게 되는 고민은 어떻게 더 하나님의 뜻에 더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 그리고 좀 더 저의, 어, 이런 저의 부족한 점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더 제 뜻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더 열심히 나아갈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좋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끼리 사실 이런 고민들을요, 조인영 목사님 통해서 저희가 어, 이렇게 고민 상담을 하고, 근데 이제 이 고민 상담을 하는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저희가 사연을 읽어줄 거예요.
네.
그걸 가지고 우리가 또 거기에 대한 우리의 좀 생각을 좀 나누어보는,
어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각자 이런 고민들이 있으실 텐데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목사님 통해서 성경적으로 듣고, 그리고 우리가 신앙은 맛보아 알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을 맛보아 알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직접 맛보아 알게 된 경험들을 다 같이 나누고 다 같이 소통하는 시간 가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회 동생, 제가 이제 교회 언니. 제가 사실 교회 언니 역할하기엔 정말 죄송해요. 그러나 교회 아줌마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감이 많이 쓰는 용어는 아니죠. 그리고 이제 저희 교회 동생 동아는 저랑 아마 어그린 티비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상을 저랑 아주 가장 남편 다음으로, 저희 가족 다음으로 가장 저랑 붙어있는 친구죠. 저랑 같이 일을 하기도 하고 저희 교회 성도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랑 많은 사역들을 같이 하기도 하고 저의 동료 배우기도 하고 저의 제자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서로에게 엄마 같고 동생 같고 딸 같고 여러 가지 관계를 모두 아우르는 복합적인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의 일상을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함께 어, 우리가 일상에서 누리는 하나님을 같이 여러분들과 나눈다면 여러분들에게 아주 조금이나마 기쁨이 되지 않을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두 분 외에도 저희 말씀으로 미디어 앞으로도 계속 팀원을 충원할 예정이에요. 각자의 은사를 가지고 섬겨주실 분들을 구할 건데요. 때가 되면 저희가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와 함께 가족이 되고 싶다, 함께 기도하고 싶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문화사역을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 말씀으로 미디어를 통해서 정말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수많은 생명들을 살리는 그런 채널로 성장할 예정입니다. 댓글로 남기기가 조금 조심스러우신 분들은요, 네이버에서 이아린 검색하시면 제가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에 저의 에스엔에스가 있어요. 거기를 통해서 쪽지를 통해서 혹은 저의 메일을 통해서, 저희 메일 주소 나갑니다. 이 메일 주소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연을 보내주시거나 혹은 댓글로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채택해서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천 문화 미디어를 본격적으로 만들려고 했을 때 마귀 사단이 가만히 있을까요? 사탄 마귀들이 방해하지 못하도록 여러분들 정말 기도로 중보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저희가 꼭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다음 세대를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생명이 살아나는 그런 영상이 되도록 저희 말씀으로 미디어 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쭉 함께 해주세요. 안녕!